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검색기에 포착된 믹스 고성장주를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진율, 영업이익률이 고성장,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종목 제가 추려봤는데요. 자, 첫 번째 제룡전기가 되겠습니다. 관련된 모멘텀으로는 AI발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 그래서 AI로 인한 신규 수요 확대와 노후 설비 교체 수요에 따른 전반적으로 향후 실적 성장 예상되고 있는 상태에서 판매 가격까지 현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성장 기대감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valuation상으로는 차트 추세는 65.5, 수급 추세는 75.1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끝나지 않은 성장기라는 제목 되겠습니다. 트와이스와 스키즈의 공백 없는 활동을 해서 실적 성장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것도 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중국의 어떻습니까? 한한령 해제 그리고 한일령에 따라서 반사 수혜가 예상되고 있는 상태란 점 참고하시고, 차트 추세는 47.0, 수급 추세는 37.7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영화테크네요. 벤츠하고 현대차 등의 3,500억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정션 박스 수주 물량이 멕시코 공장에 본격적으로 이제 상반기부터 들어감에 따라서 향후 실적 성장 예상 기대감 있는 상태에서 자율주행의 핵심 부품주로서 부각받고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전기차에 들어갑니다. 자, 영화테크의 차트 추세는 60.5, 수급 추세는 87.0이 됐습니다. 네 번째 파이버프로인데요. 스페이스X의 이제 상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조만간 나옵니다. IPO의 최대어란 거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뭐 8천억 달러, 1조 달러 상당히 계속 주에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 이제 우주항공이고, 두 번째 방산 관련돼 가지고는 중국과 대만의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 그리고 최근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 장기화전으로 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현재 어떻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를 치고 난 다음에 멕시코 그리고 그린란드 계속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다시 이제 계속 중동발 전쟁 아직까지도 또 약간 수면 아래로 내려갔는데 다시 또 언제든지 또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주항공 방산 관련된 모멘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간략하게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제룡전기입니다. 자, 주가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 횡보라고 했습니다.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미국의 전력 설비를 늘린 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것도 전반적으로 좀 노후되다 보니까 교체 수요가 도달했다. 그래서 교체 주기가 도달함과 더불어서 신규로 전력 설비를 늘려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현재 오랫동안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비축했다. 쉽게 말하면 마른 장작이 겹겹이 쌓이는 상태입니다. 작은 불씨, 트리거만 발생되면 불이 활활활 불기둥을 올라올 수 있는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 자, 조금 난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제룡전기 나쁘지 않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 JYP 엔터테인먼트 이제 최근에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죠. 다시 또 반등. 현재 어떻습니까? 저점에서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N자형 상승 패턴을 만들면서 바닥에서 머리 만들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으로 노을만 현재 역회동 숄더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역시 저점에서 충분히 잡아볼 만한 위치한 점 투자에 참고하세요. 현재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N자형 상승 패턴의 눌림목 위치한 상태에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73,000원부터 현재 77,000원 구간의 매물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충분히 9만원, 10만원까지 넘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영화테크입니다. 앞에 두 종목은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저점에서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위치라면 동사는 최근에 변동성이 발생됐습니다. 강하게 장대 양봉이 되는 걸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다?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이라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해볼 위치입니다. 현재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이 대량으로 터지고 눌림목 났죠. 또다시 장대 양봉에 대량으로 터지면서 눌림목이 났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볼 위치입니다. 물론 초보자분보다는 중수 이상이 되시는 분에 한해서 리스크 관리를 할 줄 아시는 분에 한해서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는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자, 마지막 네 번째 파이버 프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현재 어떻습니까? 상세 눌림목, 상세 눌림목, 상세 눌림목, 상세 눌림목, 상세 눌림목. 계속 N자형 상승 패턴의 계단식 상승 패턴의 현재 눌림목 위치입니다. 현재 저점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멀리 보고 투자하는 초보자분보다는 중수 이상이 되시는 분이 리스크 관리할 줄 아신 분에 한해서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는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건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강보합 거래되면서 13,000원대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1차 저항대 14,000원, 그 위에 14,500원, 15,500원, 16,500원 됐습니다. 16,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올선 대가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 1차 지지대 12,500원, 그 밑에 11,000원, 그리고 10,000원과 9,000원, 8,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접근해 볼 만한 위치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이스X 관련된 모멘텀과 함께 더불어서 방산 관련된 모멘텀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3만 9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 기관 한 달 동안 5만 주 사고 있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사고 있네요. 금투 사고 있고 투신 트레이딩, 사모펀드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외국인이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1.5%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 냈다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1.5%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가총액은 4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죠. 동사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현재 38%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베스트에서 17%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23년도에 190억 원대에서 24년도 320억 원대까지 큰 폭의 외형 성장이 있었고요. 영업이익도 20억 원대에서 70억 원대로 큰 폭의 내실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다시피 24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3분기 때 영업이익 소폭 흑자, 4분기 때 20억 원대 나왔고요. 25년 1분기 때 12억, 2분기 때 21억 원, 3분기 때 24년도 9억 원 대비 38억 원, 상당히 큰 폭의 실적 성장이 진행 중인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부채비율과 유보율 말씀드렸습니다. 부채비율 20%대 유보율은 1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죠. 동사의 영업이익률 21%대 일반 제조 평균의 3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218원, BPS는 1176원이 됐습니다. 자, 218원인데 작년 25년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년도 어느 정도 되느냐? 자, EPS, 자, 분기 실적 보면 대충 알겠죠. 자, 1분기 때 41원, 2분기 때 48원, 3분기 때 108원입니다. 그러니까 180, 190원, 200원에다가 3분기도 4분기까지 계산한다. 그러면 한 300원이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자, EPS가 25년 예상 EPS가 300원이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자, 영업이익률 보도록 할까요? 자, 3분기 때 영업이익률, 3분기 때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27%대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 제조 평균의 4배 수준이다. 그래서 상당히 아무리 못 주더라도 PER 30배가 넘, 30에서 35배 정도 적정 수준입니다. 현재 300원이면 10배면 3,000원. 그러면 어떻습니까? 300원에 10배면 3,000원. 3,000원. 3, 42, PER 한 40배 정도 되겠네요. 뭐 현재 30에서 40배 구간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상당히 마진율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작년 25년 실적 기준이고 거기다 26년 그리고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EPS를 계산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PER이 확실히 떨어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동사의 매출 구성은 광섬유, 광신 센서 쪽에서 40%, 광계측에서 34%, PLC 기반의 광소자에서 20% 실적이 나왔습니다. 동사는 아무래도 우주항공 그리고 방산 쪽에서 모멘텀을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는 마지막 이 12전 했던 게 2022년도네요. 올해가 2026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계측기를 판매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네 종목. 파이버프로 오늘 13,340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현재 외국인 현대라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매 단가는 12,000원대가 되겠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ROE가 117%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비해서 24년 대비 25년도도 역시 급성장, 25년 대비 26년도 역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종합 재무 상태는 아주 튼튼하다는 기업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스페이스X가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PO가 8천억 달러 상회, 1조 달러 이상까지 계속 IPO 최대어로서 현재 모멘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중국과 대만, 그리고 현재 어떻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멕시코, 그리고 그린란드 그쪽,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아직 안 끝났죠. 그리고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 또 다시 한 번씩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동사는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저론 차트는 57.4이기 때문에 괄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 역시 68.2이기 때문에 괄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4,500원과 16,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자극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1,000원과 9,000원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검색기에 포착된 믹스 고성장주 영업이익률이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집중 분석했습니다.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